야, 대한민국 역사가 고도한 성장을 이루게 된 것은 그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서 그래. 왜 죽었을까? 그건 모르겠어. 왜 죽어야 되는지 너희들도 알고 싶어? 죽었어. 그것만이 남겨 있는 거야. 고도의 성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어. 그들은 왜 죽었을까? 와, 이 은행나무처럼 오래오래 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있어. 그래서 노란 봉투법이라고 해서 사람이 죽으면 너도 한번 죽어볼래? 그러면서 더 이상 사람을 죽이지 마라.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노란 봉투법. 그 수원시 남 누구누구가 건의했던 것 같은데 수원시에서 먼저 했던 건가? 어쨌든 난 노란 봉투법이 대한민국 국력을 좀 와해시키거나 여러 가지 더디게 하더라도 난 찬성해. 왜? 국민을 죽이면 안 돼. 죽이지 않고 천천히 가더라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거야. 너무 욕심내지 말고 국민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가족처럼 너희들도 아껴봐. 가족이 뭐야? 우리 아버지가 얘기하는 가족 그런 건 좀 이상해. 가족이라고 해서 진정으로 너희도 느껴봐. 가족이 잘 돼야 되는 걸 좋아하지 잘못되는 걸 좋아하겠냐? 그렇게 느껴보면서 가족에 대해서 국민 생명에 대해서 다시 느껴봅시다. 죽으면 좋은 거 없어. 세상이 망가지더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믿고서 잘 살 수 있도록 그래 봅시다. 가족이 소중함보다 인간의 생명 그리고 가족이 소중함도 느껴봅시다. 어우, 내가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? 몰라도 좋아. 생명이 소중하다. 생명을 소중히 여깁시다. 이런 내용으로 있어 볼게요. 좀 더디 가더라도, 돌아가더라도, 천천히 가더라도 좀 그렇게 느껴보자고. 노란봉투법 난 찬성. 왜? 국민을 죽이지 말라는 뜻에서 찬성하는 거야. 국민은 누구? 대한민국 국민 등록되어 있는 거. 나는 한국인이야. 한국인을 더 이상 죽이지 말고 외국인도 죽이지 말고 대한민국 국민도 죽이지 마라. 죽이지 마. 생명을 소중히 여기자고. 바이바이.